안녕하세요. 오마이베란다다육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금요일이고요. 금요일 밤입니다. 지금 저는 어, 쿠팡에서 산, 쿠팡? 쿠땡에서 산 어, 콩분, 콩분 화분을 언박싱 하려고 하는데요. 가성비가 매우 좋습니다. 어, 열, 열두 개였나? 열여섯 개였나? 만 팔천구백 원이었는데요. 가격이 너무 좋았고 이뻐요. 그래서 지금 이걸, 와, 이거 정말 작은데요? 이 큰 박스 안에, <laughs> 큰 박스 안에 지금 빈, 빈칸, 빈틈이 보이나요? 이 안에 비어 있고, 요 정도, 요 정도 크기 안에 이게 들어있나 봐요. 아, 생각보다 정말 작은 화분이군요. 얘는 정말 명실공히 콩분이네요. 이거 빼서 다시 한번, 아주 작은 콩분이네요. 저는 우리가 영상에서 보면 생-, 우리가 생각한 것보다 커 보이는 느낌이 있어서 저는 제가 가지고 있는 다육이들을 심을 수 있는 적당한 사이즈일 거라고 생각했는데 생각보다 작을 것 같은 예감이 듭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격은 너무 착했어요. 만 팔천구백 원이었는데 만 팔천구백 원이었는데 몇 개였는지가 아리까리하네요. 개수를 지금 얼핏 보면 열두 개네요. 열두 개를 만 팔천구백 원 나누기 십이를 하니까 천오백칠십 원? 약 천육백 원이에요. 천육백 원이면은 제가, 제가 지금 콩분들이 몇 개가 있는데, 예를 들어서 요건 토분, 토분, 독일 토분인데 그거보다 작네요. 근데 독일 토분은 사이즈가 다양하잖아요. 이것도 똑같고, 지금, 아, 요게 제일 미니 사이즈인가? 위에 주둥이는 제일 토분, 독일 토분 미니 사이즈 주둥이만 하고 키는 크고 진짜 작네요. 작다는 거 감안하고, 와, 이쁜데요. 제가 이거 화분 꺼내서 전체 풀 샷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요게 도마, 도마 하나 크기인데 그 도마 위에 쏙 들어가고 여, 여분이 많이 남죠. 그리고, 어, 이쁘긴 정말 이쁘네요. 한 개 천육백 원이라고 해도 어, 예쁘긴 해요. 근데 무지하게 작아요. 종이컵 주둥이만 한 주둥이가 있기도 하고 굉장히 좁은 것도 있고 예쁜데요. 예쁘고, 그런데 이거를 마구마구 지를 건 아닌 것 같아요. 콩분 위주로 다육생활 하시는 분들은 가성비도 좋고 색상도 뭔가 파스텔 톤이어서 너무 진하지 않아서 좋네요. 좋은데 또 화분 그 다육이들이 풍성하거나 사이즈가 크면 역부족이겠어요. 근데 재미로 한 번쯤은 사도 될 것 같아요. 쿠팡에 이 지금 화분이 불티나게 팔릴 것 같아요. 우리 다육생활 하는 많은 유친분들이 어, 릴레이로 지금 이걸 구매하고 언박싱 하는 중인데요. 많이들 웃고, 또 어떤 분은 지금 어, 하늘정원 깨비마님은 본인이 하늘정원이라는 채널명을 가지고 있으면서 다른 데서 금액을 이거보다 한 대략 한 육, 칠천 원 더 주고 사셨고요. 우리는 쿠땡에서 만 팔천구백 원의 정보로 이걸 모두 지금 인기리에 지금 구매하고 사용하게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이걸 측면 컷으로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 좀 큰 사이즈의 쟁반에 십이 첩 반상을 차렸다는 느낌 정도겠죠. 밥그릇, 국그릇에 맛있는 반찬을 담은 조롱조롱한 그릇들이 세팅이 된 느낌이네요. 열두 개 콩분 만 팔천구백 원 가성비 좋고요. 이쁘고요. 콩분에다가 다육이를 달달달 구워서 키워볼 분들은 강추합니다. 개인적 화분들 개개는 정말 다 이뻐요. 그 다음에 요게 개인적으로 손에 잡는 그립감도 좋고 심어 놓으면 굉장히 이쁠 것 같고요. 다 이쁩니다. 이 언박싱한 여기다가 다육이 다 심어서 또 한 샷에 담아봐도 이쁠 것 같아요. 콩분 관심을 가지고 계셨고 구매를 해볼 계획이 계셨던 분들은 쿠팡에 하늘정원 화분으로 한번 검색해 보세요. 열두 개 만 팔천구백 원, 또 다른 사양의 제품들도 있었는데 얘가 압도적으로 지금 인기리, 인기리에 판매가 되고 있고 구매하고 있는 것 같아요. 콩분 소개해드렸습니다.